이중섭. 서양화가. 호 대향. 평남 평양 출생. 오산고보 졸업. 일본 도쿄문화학원 동경문화학원 미술과 재학 중이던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의 전위적 미술단체의 자유미협전에 출품하여 태양상을 받고 천구백삼십구 년 자유미술협회의 회원이 되었다. 천구백사십오 년 귀국, 원산에서 일본 여자 이남덕과 결혼하고 원산사범학교 교원으로 있다가 육이오 전쟁 때 월남하여 종군화가 단원으로 활동하였으며 신사실파 동인으로 참여했다. 부산, 제주, 통영 등지를 전전하며 재료가 없어 담뱃갑 은박지를 화폭 대신 쓰기도 했다. 천구백오십이 년 부인이 생활고로 두 아들과 함께 도일하자 부두노동을 하다가 정부의 환도와 함께 상경하여 천구백오십오 년 미도파 화랑에서 단 한 번의 개인전을 가졌다. 그 후 일본에 보낸 처자에 대한 그리움과 생활고가 겹쳐 정신분열병 증세를 나타내기 시작, 천구백오십육 년 적십자병원에서 간염으로 죽었다. 작품은 포비슴의 영향을 받았으며 향토적이며 개성적인 것으로서 한국 서구근대화의 화풍을 도입하는 데 공헌했다. 담뱃갑 은박지에 송곳으로 긁어서 그린 선화는 표현의 새로운 영역의 탐구로 평가된다. 작품으로 소, 흰 소둥이 있다. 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강지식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